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오토바이 정보가 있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제가 오늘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목소리가 조금 좀 그럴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넓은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끝까지 영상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팔십 퍼센트가 구독을 안 하시고 보신다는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구독만 가지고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 버튼 한 번만 좀 눌러주시면 제가 좋은 정보들 많이 나눠드릴 테니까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보다 이제는 네이버 카페 바이크연구소 여러가지 제품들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매일 뭐 네다섯 개, 여섯 개씩 이렇게 올리고 있기 때문에 옥션 대행, 그 다음에 일본 중고 사이트에서 파는 물건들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판매 대행도 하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 제품도 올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이제 이벤트도 다음 주부터 여러가지 어, 나눔 이벤트 이런 것도 진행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바이크연구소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어떤 내용이냐면 닌자 오백이 이천이십사 년도 컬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. 기본적으로 스펙이라는 건 변경된 게 없습니다. 컬러가 변경됐는데 어, 혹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백을 살까, 씨비알 오백을 살까, 아니면 닌자를 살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 계셨을 거예요. 어, 장단점 다 있습니다. 어, 혼다의 그런 느낌이랑 그 다음에 닌자의 그런 느낌이랑 엄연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은 고민하시는 분 있다 그러면 어, 이천이십사 년도 모델 살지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도 모델 살지 이런 것도 좀 생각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새로운 라인업 컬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기본적 검정이나 여기 이렇게 초록색 이렇게 한 버튼이 되는 이런 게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은색 이런 것도 있고, 실적으로 딱 봤을 때 검정이랑 은색에 대해서는 조금 너무 스탠다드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렇지만 이 검정에다가 조금 컬러를 좀 뭐 몬스터 에너지나 이런 거 좀 붙이면 더 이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근데 은색은 좀 의외로 좀, 좀 관리하기 어려운, 뭐 튜닝하기 색깔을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지 몰라도 좀 심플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리고 요 빨간색, 어, 빨간색 기본적 베이스가 어, 닌자처럼 좀 안 보이는 느낌 좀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워낙 저 뭐 제가 뭐 사십 대라서 그런지 몰라도 닌자는 워낙 초록색인 색깔이 너무 강하고 그다음에 몬스터 에너지라는 그런 게 느낌이 좀 있어서 그런지 검정 초록색 요런 느낌이 좀 강해서 그런지 빨간색이 들어가니까 조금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실 거고, 제가 생각해 요 세 개 중에 선택한다 그러면 저는 검정색에다가 어, 몬스터를 조금 더 스티커를 좀 붙여가지고 더 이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그리고 이제 에스이 모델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오는 게 이제 뭐 슈퍼바이크 기본 스펙을 이제 요 컬러로 이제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입니다. 어, 요것도 워낙 좋은 거라서 요, 요것도 괜찮습니다. 물론 아마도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. 요게.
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요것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어떤 분들은 요거는 거를 사서 다음에 카울로 변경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 처음부터 이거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, 여러분. 어, 아시겠죠? 어, 기본 있는 걸 요걸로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요런 걸로 구입하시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이제, 어, 제가 벌써 몇 달 전인가 한 달 전에 이제 사십 주년 기념으로 어, 제품이 나온 그런 컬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입니다. 워낙 사십 대들이나 이렇게 한 지금의 사십 대들, 오십 대들 이런 부분들은 요런 컬러들을 뭐 조금 좀 복고풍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색깔입니다. 이런 거 보면 도색도 보면 기본적인 컬러도 컬러지만 요런 휠 같은 도색이지 않습니까? 요런 것들도 실제로 딴 것들에 비해서 요런 초록색을 도색하기 어려워요. 구하기도 힘들고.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들 하나 사놓으면 실질적으로, 음, 이런 것 기본적인 것보다는 가치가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, 어, 사십 주년 기념이라서 조금 더 컬러 가격이 좀 올라갈 겁니다. 어, 기본적 차체 가격이 좀 올라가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왕 살 것 같으면 요런 것들도 괜찮습니다. 근데 단점이 뭐냐 그러면 요런 걸 사시는 사십 대는 괜찮은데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옷을 자켓이나 이런 것들 맞추기가 컬러 맞추기가 좀 애매한 것도 있어요. 왜냐하면 조금 레트로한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거기 위에 자켓을 맞추려 그러면 좀 초록색 맞추면 되는데 조금, 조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, 어, 여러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가 만약 이걸 구입한다 그러면, 어, 저는 이거를 무조건 구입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선, 컬러 선, 선택 중에 무조건 할 것 같으면 저는 무조건 이 컬러입니다. 어, 또 일부 사람들이 이것도 괜찮지 않냐? 이거 괜찮죠? 괜찮죠. 그렇지만 어, 소장 가치나 여러 가지, 어, 뭐 일단 판매에 대한 그런 거 중, 결국엔 중고를 팔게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했을 때 이것들을, 어, 요런 것들은 어떻게 다 대체가 돼요. 어, 어떻게든 카울을 변경하는 이렇게 어쨌든 대체하는데 요런 것들은 휠까지 변경되기는 어려우니까 그럼 뭐 휠 도색하면 되지 하면 되죠. 그렇지만 그런 것들도 생각한다 그러면 이게 훨 편합니다. 어, 판매하기도 편하고. 그리고 제가 몇 번씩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중고를 팔 때는 어, 그냥 한정판이나, 어, 특별한 스페셜 에디션에 있는 것들을 구입하셔가 타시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자기가 색깔이 좀 그렇다 그러면 뭐 어떡할 수 없죠. 그렇지만, 어, 다음 것까지, 다음에 제가 이걸 타면서 결국엔 사백 씨씨를 이제 오백 씨씨인데 탄 다음에 리, 이제 리터급으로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이걸 결국 판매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 소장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없지만 판매하기까지 이제 생각한다 그러면, 어, 가격을 좀 이제 보증할 수 있는 것들을 지킬 수 있는 가격을 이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요 녀석 추천드립니다. 아시겠죠? 어, 라이프스타일 자체는 이런 느낌입니다. 실질적으로 바깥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. 음, 근데 좀 싫어하시면 싫어할 수 있겠지만, 자, 그러면 몇몇 또 질문들 하시는 오백이나 이게 뭐가 좋냐? 어, 제가, 제가 생각해서 이거 오백보다는 이게 더 낫습니다. 제가 생각에는. 음, 물론 색깔이나 가치, 뭐 가치라고 할까요? 어, 이것도 좋습니다. 어, 제가 이것도 지금 질문 주신 분들이 어, 한 개 전 거, 아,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삼 년의 차이가 외형밖에 없냐, 어, 이런 걸 이야기했었는데, 그거에 대해 지금 방송을 지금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전기 제어 시스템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설명을 좀 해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요걸 구입하시는 분들은 뭐 가능하면 이천이십삼 년, 이 년, 삼 년쯤 제품들이 도리츠가 되면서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렇지만 전기 제어 장치는 이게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요걸 또 타겟으로 더 괜찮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요것도 괜찮습니다. 그렇지만 어, 멀리 특히 뭐 혼다, 가와사키, 스즈키, 야마하 이런 걸 생각 안 하시거나 아니면 가와사키를 요, 요거랑 고민하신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요거 한정판 요거 사백사십 주년 기념 요걸 추천드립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어, 또 이걸 보고 또, 어, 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겠지만, 어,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의견이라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. 어, 간단한 영상이지만 제가 구독이 안 보시는 팔십 퍼센트라는 게 좀 듣고 좀 놀랐습니다. 물론 대부분 다 영상 만드시는 분들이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 그렇겠지만 여러분들의, 어, 조금 작은, 작은 관심 통해서 우리들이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아버지 가게입니다. 라스미 구두 가게인데, 어, 대구에 있습니다. 중앙로에서 바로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라스미 홈페이지 구경 오셔도 되고, 뭐 발 불편한 레, 뭐 이렇게 구두 같은 거 직접 발 맞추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구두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